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음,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또 올리게 됐는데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염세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염세입니다. 네, 제가 어, 오늘도 예, 예, 안녕하세요. 염세입니다. 오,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또 올리는데요. 제가 어제도 올리고 오늘도 올립니다. 제가 어제 제 친구 유튜버 십 주년 이렇게 영상을 또 찍었고요. 예, 오늘도 또 이렇게 저녁에 또 촬영을 하게 됐, 됐습니다. 네. 이 많은 분들이 또 이틀을 또 열심히 또 방송을 한다고 하셔서 제가 오늘도 준비를 또 해봤습니다. 해봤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늘도 네, 영상을 또 찍었어요. 어제 또 찍, 낮에 찍었고 오늘 또 저녁에 또 찍고 내일 찍을 수 있을지는 일단 모르겠어요. 일단은 자, 내일까지도 한번 오늘 한번 지켜봐야 내일 또 음, <clears throat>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내일까지는 또 할 것 같거든요. 내일 하고 아마 모레 하고 좀 뭐 언제 쉴지는 일단 모르겠어요. 일단 뭐 실대로 실대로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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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지금 일 분 지났어요, 지금. 그래가지고, 네. 오늘, 네, 방송을 이렇게 선글라스를 끼고 방송을 하고 있는데, 제가 또, 방송을 하지 못할까, 음, 하고, 또 하기가 귀찮아요, 사실. 또 봉사에 보답을 해드린 것이 제가 제 의무라고 생각하고, 열심히 또 방송을 하고, 또 지금, 또 유튜브 잘 했으면 좋겠다. 그런 생각이 좀 잘 들어서 제가 또 선글라스를 꼈습니다. 잠시만요. 제가 오늘은 네, 영상을 어제도 찍었는데 계속 또 찍고 오늘도 찍었고 근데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일단 내일 또 내일 돼봐야 일단 알 거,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일까지는 한번 지켜보고 내일 한번 연락을 해가지고 또 유튜브 또 진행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는 또 유튜브를 많이 찍었거든요. 챌린지 이런 건 안 해봤어요. 처음으로. 자, 처음 공개하는 건데요. 저도 챌린지 이런 거 안 해봤어요. 네. 솔직히 말해서 챌린지 이런 걸 하고 싶으면 조금 계속 이렇게 유튜브를 한다는 자체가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하고, 뭐 많은 분들에게 또 행복을 드릴 수 있는 것이 뭐 갑자기 역할이 중요하다고 역할을 저는 챌린지 이런 건 안 해봤어요. 네, 태어나서 챌린지 이런 거는 영상 올려본 적이 없어요. 저 챌린지 영상 이런 거 안 해, 안 해봤어요. 태어나서 올려본 적도 없고요. 네, 저, 저 챌린지 영상 이런 거 올려본 적이 없어요.
네, 보석돌이, 네, 알죠? 네, 그거 챌린지 많이 영상 많이 올렸는데, 저 챌린지 이런 건 안 해봤, 안 해봤어요. 태어나서. 네, 지금까지 막 챌린지 영상 이런 걸 안 해봤거든요. 네, 그래서 이게 좀 보답해 드리는 것이 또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건강하시고, 네, 좋은 일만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촬영으로 연설했습니다. 여러분 다시 또 나중에 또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빠이빠이. 빠이빠이.